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 한 사람이 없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바로, 아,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어제 아침에 요셉이 노예로 잡혀가던 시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만일에 우연히 일어난 사고라면 불행으로 끝나고 눈물만 남아야 하지만 시편에 말씀해 주신 대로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된 단련의 기간이라면 고난도 슬픔도 의미가 있을, 있는 것이고 그 의미 때문에 그 고난조차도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시편 백오 편 십구 절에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 그때까지 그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고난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고난이 우연히 일어난 불행한 사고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의도된 단련이고 의도된 채찍이고 또 의도된 하나님의 훈련이라면 그 고난도 우리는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요셉이 하나님의 비전과 섭리를 따라 애굽의 총리가 된 후반전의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잠시 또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흔히 평가할 때 그 사람의 운전할 때 습관이나 혹은 술을 먹고 주사할 때 하는 행동을 보면서 평소에 운전하던 것을 보면 그분의 성격을 알 수 있고 또 술 먹고 주사를 볼 때, 부릴 때를 보면 그 사람의 본성이 나온다고 흔히 말하고 합니다.
운전도 술도 다른 것 같지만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힘을 가졌을 때입니다. 어, 아무리 힘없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아주 비싼 그 차를 타면 그 차가 가진 힘을 가진 것처럼 내 안에 느껴집니다. 없던 힘이 생긴 거죠. 큰 차를 타고 비싼 외제차를 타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지, 자그마한 봉고차 타고 또 뭐 티코 타고 또 트럭 타면서 꽥 소리 지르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술을 먹고 없던 용기가 생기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이 생겨서 혀 꼬부러지는 소리로 다 나와, 뭐, 뭐 다 죽었어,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힘이 생길 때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진심, 그 사람의 정말 본성이 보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의 신앙을 보려면 그 사람이 어려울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면, 아, 저분의 신앙이 한참 훈련을 받아야 되겠구나. 또 저분의 신앙을 보면 아직 멀었구나. 어쩌면 저분이 신앙이 그냥 종교생활이구나 라고 거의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또 그 사람의 진심을 또 볼 수 있는 어, 가장 좋은 때가 힘을 가질 때인데, 그런 면에서 오늘 요셉은 노예로 잡힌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멋진 신앙의 모습을 보여줬고요. 반대로 어, 또 오늘 본문에 읽은, 읽은 것처럼 이미 애굽이라는 그 제국의 총리가 되었을 때 자신을 인신매매에서 팔아넘긴 형들과의 만남에서 이제는 과거와 달리 큰 힘이 그 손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오늘도 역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함께 나누어 보고 또 그것 붙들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판단과 정죄보다는 용서와 사랑이 우선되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형들임을 알아보고 무조건 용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기에게 위의를 가한 형들에게 소소한 복수를 하죠. 기근 때문에 요셉 총리 앞에 고개를 들지도 못하는 형들을 보고 무슨 마음이었을까요? 저는 아마 요셉이 좀 심술이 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사십이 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십이 절 팔 절에서 구 절 보면 어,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니까 읽지 않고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들을 스파이로 몰아서 삼 일간 구금시킵니다. 요셉이 무슨 마음일까? 복수일까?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어쩌면 그가 당한 일을 생각하면서 하는 좀 심한 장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형들을 좀 골탕 먹이는 거죠.
팔 절 어, 보면 요셉은 그 형들을 아나 그들은 요셉을 알지 못하더라라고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복수가 아니고 어떤 요셉이 할 수 있는 약간의 어떤 골탕 먹이기 작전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 절에 이어서 너희들이 스파이구나, 가서 막내 아우를 데려오라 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미 요셉에게는 그 형제들을 원수로 대하고 있지 않고 형들, 가족들로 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종을 시켜 몰래 곡식자루에 돈을 넣게 하고 가나안 땅에 도착해 보니까 타의적으로 도둑과 스파이가 됐습니다. 자기들이 훔쳐온 게 아닌데 돈이 거기가 들어있었거든요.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그 형들이 놀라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자마자 음식을 배달하여 크게 대접합니다. 찬스를 잘 보고 어, 이 돈이 딸려왔습니다라고 형들이 말하려고 하는데 그 말을 하기도 전에 어, 잘 오셨습니다 하고 큰 잔치를 배설합니다. 얼마나 또 놀랐을까요? 어쩌면 요셉이 형들이 놀라서 당황하는 그 얼굴의 표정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고소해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돈을 넣어서 어, 골탕을 먹입니다. 도둑으로 몰아서 다시 잡아옵니다. 이와 같은 별거 기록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이 내용, 형제들의 장난 같은 이 내용이 사십이 장 일 절부터 무려 사십사 장 삼십사 절까지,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왜 이렇게 사용, 이, 이 글을, 이 내용을 이렇게 자세하게 썼을까요? 비록 요셉이 그 형들의 어마어마한 죄를 용서하지만 저는 이 성경이 무려 세, 세 장에 걸쳐, 장장입니다. 장장 세 장에 걸쳐 요셉이 형들을 골탕 먹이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서 요셉의 고생이 그냥 간단한 노예가 아니고 얼마나 그의 삶이 힘들고 어려웠는지를 사실 성경에는 그것이 안 보이거든요. 요셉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몇 년을 고생했는지, 얼마나 억울했는지 안 보이는데 거꾸로 거꾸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사 장 삼십사 절에 형들을 그냥 이 뭐라 그럴까요? 너희는 형들도 한번 골탕 먹어봐 하며 형들에게 소소하게 복수하는 이 부분에서 요셉의 그 고생이 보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요셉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온 것처럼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동생 베냐민의 목을 껴안고 엉엉 울어버리고 형들과도 볼을 비비며 반가워하는 장면이 사십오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슴 뭉클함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남을 판단하며 정죄하는 것을 용서하며 사랑하는 것보다 더 우선시합니다. 왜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지 하면서 사실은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보다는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사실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보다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은 자임을 모르는 사람이면 몰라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알면서도 여전히 주의 말씀을 기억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그래도 저놈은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안 될 것 같아 하며 여전히 판단과 정죄를 즐기곤 하지 않습니까? 저 역시 십 년도 넘은 더 어떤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도 아닌 선교사님들 사이인데도 저는 제 마음속에 아직도 시간 날 때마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곱씹다가 새벽에 또 회개하고 다음날 또 판단하고 정죄하고 반복하고 있는 제 자신의 모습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게 됐습니다. 요셉의 모습을 통해 여러분 누구를 느끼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 앞에 어, 다른 사람은 돌을 들고 죽이려고 달려들었지만 예수님은 그 옆에 같이 앉으셨습니다. 당시 법으로는 그 자리에서 돌로 쳐서 처형을 해도 할 말이 없는 어, 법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다들 정죄와 판단과 처형을 당연시 여기를 그때 예수님은 그 옆에 앉아서 함께 앉아서 너희 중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하며 여인을 보호해주고 여인을 변호해 주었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더 이상 아무것도 묻지 않고 용서를 해주셨죠. 그분께는 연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이 있었죠. 우리와는 달랐습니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우리와 다르게 예수님께서는 연민이 있었고 그 연민과 사랑은 단순히 간음하다 잡힌 여인뿐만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도 그 주님의 사랑과 연민을 받아 이 자리에 여기에 기도하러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과거를 들춰내서 판단하고 정죄하며 복수하기보다 사랑이 우선되고 어색해진 과거라고 할지라도 다시 한번 과거에 좋았던 감정들, 존경했던 감정들, 함께 웃었던 시간들, 함께 했던 가족들, 이것들이 우선이 될 수 있다면, 물론 이것은 쉽게 되는 일이 아니죠. 주님께서 그 마음과 그 힘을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 저에게 분노와 판단과 정죄보다는 용서와 사랑이 요셉처럼 우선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최소한의 양심 센서가 작동되는 내 자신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보고 싶은 것이 바로 이 요셉의 형들의 반응입니다. 아직 요셉이 내가 요셉입니다 밝히지 않았을 때는 요셉이 이집트 말을 썼습니다. 어, 형들을 못 알아보게 하려고 했죠. 형들은 여전히 죄책감과 고민에 계속해서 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놓고 그 사람들이 편하게 잔 게 아닌 것 같아요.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니네가 스파이가 아니면 집에 있는 막내라는 놈을 데려와 봐라 라고 명령을 하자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범죄하였도다. 뜬금없이 요셉이 명령한 것은 요셉을 이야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말인데 이 형들이 그 아우의 일로 범죄하였다. 우리가 그러니까 요셉한테 그랬으면 안 되지. 우리가 그, 그 요셉이 살려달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했도다라고 명확하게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했는데 우리가 요셉한테 그렇게 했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무엇인가 건드려지면서 그 속에 있는 죄책감이 흔들흔들 흔들흔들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은 루벤이 또 말합니다. 그러길래 내가 말했지 않냐. 그 아이에게 득지하지 말라고 말했지 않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피값을 받는다 하면서 지금 부지런히 이스라엘 말로 히브리 말로 막 자기들끼리 툭탁툭탁 싸우는 거예요. 요셉이 못 알아듣는 줄 알고. 친절하게 성경은 피차간에 통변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그 말을 못 알아듣는 줄로 생각하더라라고 명확하게 적고 있습니다. 여기를 잘 보십시오. 왜 동생 하나를 인신매매로 팔았냐고 묻지 않았습니다. 막내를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왜 이렇게 예민할까요? 요셉의 나이가 이때가 아마 삼십 세 정도라고 추측을 하면 팔린 나이가 십칠 세 정도니까 적어도 적어도 미니멈입니다. 십삼 년 전의 일이에요. 십삼 년 전에 아마 요셉은 형님들 살려주세요, 저를 버리지 마세요, 팔지 마세요 울었을 거예요. 이제 형들 말 잘 들을게요, 이제 꿈 이야기 안 할게요, 별소리를 다 했을 겁니다. 많이 울었던 모양입니다. 그 애걸함과 괴로움을 보고도 왜 팔아버렸냐고 서로 소리내고 큰 소리도 못 냈을 겁니다. 막 투덜거리며 싸웁니다. 그 모습을 요셉이 다 듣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때린 놈은 다리를 못 뻗고 자도 <laughs> 맞은 놈은 다리를 뻗고 잔다는 속담이 있잖아요. 딱 그 말이 어쩌면 이렇게 딱 맞는지. 아마 요셉이 팔리고 나서 괴로운 것은 요셉의 아버지 야곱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예를 들면 루벤이나 유다나 자기 자식이 아플 때마다 내가 요셉을 팔아버려서 죄를 받나 생각했을 겁니다. 들에서 일하다가 다칠 때마다 내가 요셉을 팔아서 다리가 부러진 거 아닐까 생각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마음 깊이의 아픔과 슬픔이 죄책감 때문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장면이죠. 마침내 요셉이 형들 앞에 자신을 드러냅니다. 사십오 장 삼 절 보면 얼마나 감동스러운 이산가족 장면이에요. 이산가족 상봉 장면인데 형들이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사십오 장 삼 절을 보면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얼마나 바들바들바들 떨어서 입이 떨어지지도 않고 할 말도 없고 앞이 하얗게 됐을 거예요. 동생이 애굽 총리가 되어 눈앞에 나타났는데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요셉은 그 당황하는 형들을 보고 아니야 형들 괜찮아, 하나님이 앞서 뜻이 있어서 나를 보낸 것이지 형들 잘못이 아니야 라고 아무리 말하고 설명해도 형들이 마음에 놓이지 않습니다. 후에 화해하고 용서하고 잘 지낸 것 같지만 이들의 마음을 보십시오. 급기야 아버지 야곱이 죽은 날 이 사람들의, 이 형들의 죄책감의 가슴의 상처의 죄책감이 또 작동을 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요, 마지막에 창세기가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오십 장 부분에 보면 요셉이 형제들이 그 아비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갚지나 아니할까 두려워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한 번 팔리고 한 번 죽을 뻔했지만 형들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수시로 찾아오고 수시로 찾아오고 또 찾아왔습니다. 심지어 화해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찾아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아침에 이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듣고 계시나요? 저는 재밌기도 하고 가슴 시리게 아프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죠. 형제 간에 인신매매를 해서 동생을 팔아버리다니. 그런데 이 가족이 참 부럽고 이 형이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요셉이네 형들은 그런 험한 일을 하기는 했지만 최소한의 양심 센서가 끝까지 계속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프고 힘들고 생각나고 후회되고 되돌이킬 수만 있으면 다시는 안 할 것 같은 이 얼처구니 없는 일, 이 일을 했다는 것에 계속해서 양심이 꿈틀거리고 아파하고 있었다는 것이 보입니다.
이 모습이 제 마음에 아, 아름다움처럼 보이는 이유는 왠지 오늘의 세상에 그리고 내 자신을 돌이켜볼 때 어느덧 최소한의 양심의 센서가, 죄책감의 센서가 무뎌지고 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내가 새벽에 더 기도해야 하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봐야 하나? 그래서 목사여야 하나? 내가 목사인데도 이 정도면은 우리 성도들은 얼마나 세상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 치면서 죄책감을, 센서를 꺼버리고 마비시켜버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 그리스도인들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 이야기를 돌아보지 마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한때는 우리가 주의 은혜를 받고 마치 시인의 시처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라는 그 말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은혜를 받은 자의 고민 아닐까 싶거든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바라던 그 시간들이 있던 우리들이잖아요. 혹시 이제는 죄에 무너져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살고 있는 것 아닐까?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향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 남겨두신 이 센서를 잘 작동을 시키고 있어야 하겠다. 이 아침에 혹이라도 어느 부분에 나의 센서가 마비돼 있다면 다시 한번 작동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결국 이 형들의 모든 죄책감을 해소한 게 뭔 줄 아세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용서합니다로 끝나지 않고요. 형님 가족들까지 내가 다 돌볼게요 라고 그냥 단순히 행위로 끝나지 않아요. 간곡한 말로 위로합니다. 누가 누구를 위로해요 지금? 피해자 요셉이 가해자 형들을 위로해요. 이게 말이 될까요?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 말이 안 되는 행동이 요셉과 형들에게만 일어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 그분을 죽이신 그분들은 누군 줄 아세요? 죽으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피해자시고 죽인 그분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잖아요. 우리가 피해자잖아요. 아, 우리가 가해자잖아요. 여러분, 이건 요셉과 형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주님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가해자가 피해자를 어떻게 용서하고 위로를 해? 어떻게 앞으로 돌봐줄게, 내가 걱정 마, 너무너무 슬퍼하지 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있어요. 우리가 그 은혜를 받고 이 아침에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의 옆구리를 찔렀고 우리의 악함에 그의 머리에 가시관을 쓰게 했고 우리가 가해자거든요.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기꺼이 너의 십자가에 너의 죄를 이 십자가에서 치룰게. 위로하고 사랑해 주시는 말씀으로 창세기 말씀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그 용서의 힘으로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가해자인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신 그분이 피해자이신데 하나님, 그 사랑을 요셉의 이 사랑보다 더 큰 그 사랑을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에 맡겨주신 기도의 사명들을 감당하고자 하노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또 앞으로의 삶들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